이건 미국 건데 우리나라도 좀 이제 봐야 되는데요. 미국에서 보면 1985년, 95년, 2005년, 10년 단위로 여기 파란색으로 있는 게 지상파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SBS, KBS 이런 거고 보라색이 케이블 네트워크의 비중이거든요. 처음에는 거의 뭐 75% 이상 지상파였는데 2005년 기준에 종점이 되고 지금은 케이블 네트워크가 더 큽니다. 한국은 어떻게 되죠? 우리나라도 이 자료 모아봐야 되는데 한국은 언제나 압축 성장하죠. 잘 아시다시피 케이블 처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죠. 미국은 지금 이게 몇 년입니까? 이게 30년 가까이 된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케이블 도입된 지 얼마 안 된 거 아시죠? 사실은 처음에 다 죽는다 그랬어요. 너무 이거 얼마 보지도 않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가 작년 올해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센세이셔널한 프로그램이 또 하나 나오고 어떤 거? 슈퍼스타 K 15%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summing up을 하면은 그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고 그것들을 유통시키는 사람들의 그 사업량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이게 또 하나의 숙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소셜입니다. 소셜 웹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소셜 웹 서비스 스펙트럼을 이제 저는 이제 소셜 미디어라는 표현이나 소셜 네트워크라는 표현보다는 소셜 웹 서비스라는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어느 서비스나 미디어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component가 있고 관계지향적 서비스 component가 있고 확산과 관련된 component가 있어요. 근데 사람을 중심으로 하면 전부 소셜 서비스가 되거든요. 이들 중에 과연 어떻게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갈 수 있느냐. 블로그는 어때요? 미디어 성격이 제일 강하죠. 근데 블로그는 문제가 뭐죠? 유통이 약해요. 유통이. 기본적으로 블로그의 3대 특징 아시죠? 댓글, trackback, 구독, RSS 구독. 이 세 개인데 세 개가 있으면 블로그 플랫폼이라 그러잖아요. 그 어디에도 바이럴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유통과 관련된 부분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메타블로그도 나오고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했죠? 주로 포탈에 의존하게 됐죠. 그건 굉장히 문제가 돼버렸는데, 그런데 요즘에 vehicle이 바뀌었죠. 뭘로 바뀌었습니까? 페이스북이나 트위터가 급부상을 하면서 여기에 블로그 컨텐츠가 타고 유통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요즘 페이스북 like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크죠. 여기 블로그들 많으시니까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를 쓰고 있는데 2008년도만 하더라도 거의 트래픽의 가장 많은 부분은 다음에서 왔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메인에 올라가든가 베스트에 뽑히든가 해가지고 오는 것이 엄청난 숫자를 차지하다가 작년에는 어떻게 됐냐면 작년부터 네이버 검색 1등으로 올라섰습니다. 네이버 검색을 통해 가지고 올라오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다가 올해는 지금 페이스북, 트위터를 통해 들어오는 율이 거의 네이버 검색하고 비슷합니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거는 아직 penetration 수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10%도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얼마나 바이럴 효과를 통해 가지고 커다란 그 어트랙션을 할 수 있는지를 갖다 보여주는 반증이고요. 유통과 관련된 플랫폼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통 플랫폼에다가 방송을 올리는 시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있는 어떤 부분들이 있고, 이것도 사실은 뒤져보면은 한 두세 가지로 카테고리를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생방송, 지금처럼 이런 생방송이 있겠고, 그 다음에 archiving이 되고 중간에 한 7일이나 10일 정도 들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팟캐스트 형식으로 어딘가로 가가지고 클라우드 서비스가 되는 게 세 가지를 가게 되는데, 이 세 가지마다 수요도 틀리고 방문하는 사람도 달라요. 라이브 방송은 방문자 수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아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일단 저장되고 나서 이틀이나 3일 정도까지의 원래 거기도 이제 파레토 법칙처럼 초기 들어오는 사람 숫자는 상당히 됩니다. 그러다가 archiving 되고 나서 7일 지나고 나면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멀티미디어 컨텐츠 저작과 관련된 툴들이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되면서 특히 이제 아이폰 4하고 삼성 갤럭시 그도 그렇고 그 스마트폰의 레코딩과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강화되면은 프로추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될 테고, 그런 사람들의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예, 이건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마다 쓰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social TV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이런 거죠. TV 같은 것을 볼 때 중간에 누가 친구들마다 아이디라든지 이렇게 로그인이 돼 있고, 이미 들어갔을 때 내가 아는 사람들이 커멘트를 달거나 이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직접 이런 거를 갖다 끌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water cooling effect라고 뉴욕타임스에서 굉장히 요즘 화제가 됐습니다. 예, 왜 화제가 됐냐? 원래 생각에는 스마트폰 보급과 소셜 웹 같은 것들이 확장이 되면 기존의 TV 컨텐츠 소비가 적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떤 현상이 나타났죠? 최근에 골든글로브부터 시작해가지고 NBA final 경기, 슈퍼볼 경기 전부 다 그 역대 최고 시청자 기록을 경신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이 보다가 스마트폰 들고 앞에 앉아가지고 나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우리나라도 슈퍼스타 K 할 때 트위터에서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 효과를 갖다 우리가 water cooling effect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사막에 물을 뿌리면 물을 뿌리는데 사람들이 몰려든다 해가지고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에는 컨텐츠 소비와 이것을 따로따로 시간을 가져가는 걸로 봤는데, 그게 아니라 TV 컨텐츠 소비하면서 사람들이 인터랙션을 하려고 몰려들기 때문에 이게 중첩이 되는 거예요. 시간 소비가. 그와 관련된 현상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이런 거를 어떻게 쓰느냐가 앞으로 좋은 관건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완전히 소셜 채널로 바뀌고 있죠. 지금 구독 채널 및 전에는 검색 위주로 해가지고 이상한 그 이미지를 찾는 걸 위주로 갔다면, 지금은 완전히 자기의 my 채널을 꾸미고 채널을 어떻게 구독하고 퍼뜨릴 수 있게 하는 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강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ocial TV, 전 개인적으로 스마트 TV보다 social TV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왜 그런지 아세요?
돈은 어디서 나오죠? 물론 이제 기계 처음에 살 때야 기계 돈 pay하고 그 가치를 transfer를 받죠. 그렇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지속적인 돈을 갖다 pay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유용한 컨텐츠를 갖다 돈 주고 사보거나, 두 번째는 광고가 잘 달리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제3자 pay를 하거나 아니면 소비자가 직접 pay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거기에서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추천입니다. 추천. 이게 좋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갖다가 추천을 하고 그걸 얼마나 잘 수집을 해가지고 주거나, 또는 광고 같은 경우에는 광고 플랫폼이 그래서 앞으로 되게 중요해질 겁니다. 과거에 지금 이제 코바코가 풀립니다. 우리나라도 코바코라 그래가지고 광고 전체를 쥐고 있는 그게 있는데 각 개별사들이 deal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되면 이게 엄청난 변화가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